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병화에 대해서 해보고 시간이 지금 칠 분, 칠 분, 십오 분, 이십이 분 이 정도 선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병화에 대해서 해볼게요. 병화, 병화. 병화란 것은 뭘 뜻할까요? 병화는 음, 밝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태양, 밝은 것을 뜻한다. 그래서 태양을 뜻합니다. 네, 그래서 밝음, 밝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뭐 태양을 뭐 물체로 꼭 외우라 하진 않았잖아요, 제가. 어떤 어, 그러면 이제 태양만 뜻하면 이제 이해가 안 되니까. 어, 태양이 상당히 병화하고는 근데 연관이 강해요. 어, 어떻게 어떻게 비춰주니까 모든 사람을 빛이다. 그러니까 병화는 한마디로 빛이다. 어. 여러분이 지금 이 동영상도 볼 수 있는 건 빛 때문에 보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못 보잖아요. 제가 안 보이지, 빛이 없으면. 그래서 태양은 모든 환하게 만물을 이렇게 밝게 비춰준다. 이런 뜻이 강해요. 그러니까 병화로 된 사람은 몰래 무엇을 못해. 그러니까 사람이 음 좀 성급하고 이렇게 앞서고 이런 성향은 약간 간모하고 좀 비슷하지요. 그런 것도 있으나 병화는 화끈하다는 거지. 다 보여준다. 다. 그래서 사주 구조가 좋으면 병화가 아주 좋습니다. 어, 구조 안 좋으면 좀, 좀 거시기 하지 또. <laughs> 그래서 병화란 것은 모든 걸 내 걸 다 끄집어내서 세상을 더 살린다는 거죠. 태양이 그러잖아요. 모든 만물을 다 살리잖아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병화의 임무가. 근데 병화가 이제 조건이 안 좋게 되면 좀 힘들기도 돼요. 예를 들어서 병화를 태양이 이렇게 밝은 빛이라 했는데 병화가 이렇게 계수를 본다든지 이러면 좀, 좀 힘들지. 이것은, 이것은 뭐니까? 하늘에 내린 비, 예, 습기, 습기. 하늘이 온통 습기 차고 습해. 그러면 병화가 안 보여. 내 존재가 드러나질 않아요. 그러면 이건 뭐, 그럼 무조건 나쁘다 그러면 죽어버릴까? 안 죽어 잘만 살아. 그런 게 이제 병화는 병화인데 좀, 어, 이런 병화가 이제 주로 낮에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이렇게 되면 언제 활동을 많이 하겠어? 어둡고 습기 차고 안 보이고 그러니까 밤에 활동하겠지, 병화가. 그러니까 병화가 크게 발현이 못하더라도 그 나름 소욕도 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낮에 이제 밝으려면 해가 뭐가 들어와야 좋겠어요? 이제 좋고 나쁘다는 것이 없다 해놓고 자꾸 또 공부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 임수가 들어오면 좋습니다. 임수가 들어오면 임수가. 병화하고 임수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공통보감에서 이걸 굉장히 칭찬했어. 공통보감이라는 옛날 고서책이 있는데 이건 저자도 없어. <laughs> 그래서 저자는 아내가 뭐라고 써요? 무명시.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이름이 무명인가요? 그래. 이름이 무명이지 사람이 없어. 저자가 없어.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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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승과 제자가 너만 이거 알아라. 너만 이거 알아. 막 이러고 전해졌다는 거예요. 왜 잘 맞으니까. 이게 이제 조후거든, 조후. 조후를 논하는 거거든. 추우면 어두, 추우면 밝은 게 좋고, 어두우면 따뜻한 거 좋고, 추우면, 추우면 밝은 거 좋고, 어두우면 따뜻한 <laughs> 말을 바꿔서 했어. 추우면 따뜻한 걸 좋고, 어두우면 밝은 걸 좋고. 인간은 그러지요. 근데 안 그런 동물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도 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병화가 임수 이렇게 글자를 만나면, 아, 임수는 이제 안 배웠지만 나중에 다 배울 겁니다. 음, 만나면 임수는 큰 바다, 호수, 어, 서울로 치면, 서울로 치면 어딜까? 한강, 한강. 한강에 탁 태양의 빛이 쬐가지고 반사를 해줘. 그러니까 태양이, 태양이 알아준 사람 임수야. 임수. 그러니까 부산 해운대, 해운대 해수욕장 가봤지요? 어. 태양이 탁 비치면 바다 해수면에 반짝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래서 이걸 친구다, 친구, 친구, 친구. 그래서 사주에서 병화하고 임수가 있으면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이런 구조라도 이 강의, 강의를 이제 좀 또 실력 있는 분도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아주 나쁘게 만들어보려면 이렇게 만들면 아주 나쁘죠. 음? 병화란 글자하고, 어, 임자 이렇게 되면 아주 나쁘지. 그럴 때 우리가, 우리가 이제 그거라고, 우리 천간 글자는 충이 없다고 그래요. 그냥 그거라고 밑에는 충을 하는 거예요. 충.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병화의 기능이 떨어져. 떨어져. 특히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연월 일시할 때 이런 식으로 오라고 이리 됐다 그러면 이게 특히 좌우잖아요. 한겨울에 병화가 별 힘이 없다. 그래도 이거 있으니까 괜찮아요. 어, 이게, 이게 뭐 양인이야, 양인, 양인. 괜찮습니다. 옆에 구조가 살짝만 좋게 돼 있으면 이것도 큰 사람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사주는 다 봐야 돼요. 다 봐야 되는데 한꺼번에 다 가르치려면 오십육만 팔천사백 개를 가르치려면 어떻게 가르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분적으로 강의를 하는 거지요. 그래서 태양은 빛이다. 빛이다. 응? 그래서 모든 세상에 밝은 빛을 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병화로 된 사람은 나쁜 짓을 못한다. <laughs> 연애도, 연애도 몰래 숨어서 못한다. 나만, 남이 다 본다. <laughs> 그러니까 연애할 때 조심해야 된다. 이런 뜻도 있어요. 아셨죠? 또 이제 전에 적천수에 좋은 말이 많다고 했잖아. 적천수에. 천간의 십간은 적천수 말을 빼면 강의가 안 될 정도로 왜 학문적으로 논한다 하면 아 그냥 강의하면 할 것도 많지 적천수 얘기 안 들어도. 근데 적천수에서 제일 좋은 문기가 이 십간 천간의 열 가지 글자를 미사우를 써가면서 멋진 말을 만들어 놨다니까요. 기가 막힌 말을 만들어 놨어. 아주. 그래서 아주 미적인 시적인 개념으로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좋죠. 수준을 많이 올린 거지. 네, 한번 봅시다. 뭐라고 써놨냐면 이런 말 썼어. 능단경금, 능단경금. 능단경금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경, 이 병화를 얘기하는 게 병화를. 병화는, 병화는 경금을 충분히, 충분히, 예, 단련을 시킨다. 충분히 겁이 없이 충분히 일을 해낼 수가 있다. 병화는 금을 만나도 까딱없다. 좋다. 오히려 경금 입장에서도 병화 만나면 좋은 거죠. 그럼 보통 이제 우리가 경금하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강건하다, 강하다, 큰 시련이 왔다, 도끼가 왔으니까 이런 말 하겠잖아요. 그랬을 때 이 병화는 큰 시련이 와도, 큰 경금을 아직 안 배웠으니까 경금을 큰 시련, 힘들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글자가 또 있는 사람은요, 금경, 경찰, 군인 이런 거 하면 돼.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이런 글자 볼 때 좀 싫어. 이거, 이거 재물 돈도 되긴 되는데 이 자체가 금이니까 싫어요. 그랬을 때 이제 병화가 딱 와서, 와서 이거를 딱 편하게 따뜻한 기운으로 차디찬 돌덩어리를 따뜻하게 녹여보는 거야. 그냥 갖고 논다는 거지. 충분히 그러니까 경금은, 병화는 경금을 능단 경금 충분히 이기고 처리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어, 괜찮아. 그런데 뭔 얘기가 있냐면 능단 경금이 있으면 봉신반겁이란 말이 있어. 봉신반겁이란 말이 있어요. 봉신반겁. 음. 이 병화가 이, 이 신이 뭐냐 하면 신이 신금을 얘기한다. 신금을. 신금을. 봉은 만나다는 뜻이고, 만나다는 뜻이고. 어. 그러니까 이, 이 병화가, 병화가 이렇게 신금을 딱 만나면 둘이 합의돼 버려요. 합의. 합의돼. 합의돼서 물로 변한다. 모두 게 변해. 그러한 성향이 있다. 이렇게 마셔. 그 나중에 이제 공부할 거예요. 어. 근데 이걸 이제 쉽게 얘기하면 큰 병화 태양이 이걸 구름으로 보시면 돼. 구름으로. 구름 속에 들어가서 안 보이는 거지. 그래서 저 병화가 태양이 못할까? 구름 속에 들어가서 연애하려나? 그런 뜻이 있어. 또 두세 이렇게 만나면 이게, 이게 남자고 이게 여자거든요. 예. 그러니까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나의 병화 기능을 못하는 거지. 예. 구름 속으로 들어갔으니까 연애하니라고 이렇게, 아, 연애한지 참 몰라. 근데 그렇게 품을 잘 맞아. 그러니까 병화가 신금을 옆에 보면 구조가 이런 구조가 있겠잖아요. 연월 일시 이렇게 되면 사람이 천간에 합이 있으면 굉장히 다정다감한 면이 있다니까. 강한 면이 막 발휘하는 거나 다정한 면이 있어. 다정스러워. 그래서 자기 일을 못한다. 태양으로서 생명을 살려야 되는데 이런 일을 못한다. 이런 뜻이 있다니까. 그래서 병화는 신금 만나고 겁낸다고 말 겁낸다. 아주 겁낸다. 아주 무셔라 그래. 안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또 안 좋을 거 없다겠지. 또 이렇게 다정다감하게도 일하면 되지. 다른 데서. 좋고 나쁜 거 없는데 이런 뜻만 하면 돼. 뜻만. 뜻만 안 돼. 이제 이왕이면 좋게 좋게 말을 하고 싶잖아요, 인간이. 그래서 아까 얘기대로 병화가 임수를 만나면 아이 좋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병화가 임수 만나고 안 좋을 일도 있잖아요. 아까 구조가.
그러니까 사회 전체를 봐야 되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 나간다. 자꾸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사람들이 또 이렇게 부분적 공부를 하니까 나는 안 그런데 막 이런 말 한다니까. 그 말하면 되겠어? 여덟 개 글자를 다 보고서 맞히는 말을 하는데 나는 안 그래요. 그럼, 그러면 그 이해가 돼. 아, 내가 뭘 못 맞췄나 보다 이해가 되는데 이 부분적으로 얘기해갖고는 안 맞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이 병화가 어디, 병화가 어느 쪽이야 제일 잘 맞을까? 일간. 일간. 일간이 병화든지 다른 글자가 이 병화 화의 기운이 강하다든지 그러면 아까 얘기한 이런 뜻이 잘 맞아. 장남이 된다든지 그 지도자가 된다든지 어떤 팀에서, 팀에서 팀장이 된다든지 이런 사주인데 그런 거를 안 시켜주고 맨 밑에 일이나 하라 하면 병화는 직장생활 안 해보라 그러면. 그러니까 병화가 근본적으로 신입생활에서 어떻게 했어? 직장생활 하면. 아니, 처음부터 간부 뭐 좋은 일을 주나? 어, 네가 해봐라 한번. 하고 잘하면 주지. 그러니까 병화로 갖고 있는 분은 신입생활 때 처음에, 처음에 직장을 막 들어갈 때 직장 이동수가 많겠다? 처음부터 자기가 잘 들어가면 상관없는데 그 얘기는 운이 좋으면 상관없어. 그러니까 초년에 운이 좀 안 좋으면 이런 사람들이 직장이나 이동수가 많아. 왜? 밑에서 밑에 뭐, 뭐 속된 말로 치면 졸개 일을 못해. 나는 리드 일을 해야 되는데. 근데 네가 실력이 있어야 리드 일을 하지. 그러니까 병화가 이렇게 극단적인 게 많아요. 많아. 그래서 사기꾼도 병화가 많은 거야. 실력 없으면서 자기가 막 이렇게 하니, 그러면 사기지 그게 뭐겠어요. 그래서 병화가 많아. 어. 그런, 그런 분도. 그러니까 병화가 구조가 아주 중요합니다. 구조. 구조가 좋으면 리디자로서 장 역할도 잘한다는 거지. 또 이런 것도 있어. 여, 아까, 아까 적천수 얘기 덜 했네. 음, 다른 얘기 하다가 적천수에 또 무슨 얘기가 있냐면 이런 말도 있어요. 호마견향이란 말이 있어. 호마견향 하면 이런 뜻이 되겠지. 하면, 하면 감래, 감래 성멸이다. 멸한다지 이제. 아니 저 뒤에 글자 여기까지 나올려나 모르겠네. 또 혹시 안 나올지 모르니까. 성멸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 그냥 성, 감래 성멸한다. 그 뜻이 뭐냐 하면 호가 뭐야? 호가. 호는 호랑이를 얘기해. 호랑이. 호랑이가 지지를 안 배웠는데 인을 인목을 얘기합니다. 마는 뭘 얘기하겠어? 말, 말, 말. 말이니까 오를 얘기해. 오를, 오를, 오를. 견은 뭐야? 견은 뭐, 그 멍멍이 개, 뭐, 뭐 개. 그러니까 술을 얘기해. 술, 술. 향은 너희끼리 같이 어울리면 그 말이야. 같이 어울리면. 그러니까 인오술이 이게 우리가 삼화사주에서 삼합이라고 그래. 아직 모르신 분은 몰라도 돼요. 어. 근데 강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어, 싸잡아서 같이. 그래야 실력이 늘어나니까. 나중에 또 이런 걸 다 들어. 다 삼합이 돼야 강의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인오술, 인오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호랑이 만나고 말을 만나고 개를 만나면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이 말이야. 그렇게 하면 갑내선, 여기 갑은 뭐겠어? 밑에 딱 써주지. <laughs> 갑은 이 갑목을 얘기한 거지. 갑목이 불타서 없어져 본다. 불타서. 갑목이 불타서. 그렇게 써놨어. 그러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우리가 생명론, 생명론, 자연의 이치. 제가 생명론 강의도 하니까 자연의 이치로 설명을 한다고 하면 이걸 태워버린다는 거지. 태워버리는 거예요. 이런 구조가 자기 구조가 됐다 하면 큰 거목을 태워버린다. 그러면 자연의 이치에서는 거목은 뭐야? 거목. 우리 목이, 목이, 목이라 했죠. 목. 목은 뭐야? 목은. 목은 돈도 된다. 돈도, 생명도 되고, 생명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되면 아주 안 좋아져 버려요. 이런 구조 치고 옆에 목이 없으면 상관없죠. 자기 사주에. 근데 옆에 구조에 딱, 옆에 딱 목이 있다. 뭐, 목이, 천간에 아니, 전에 갑오, 뭐, 갑오, 거기다 적읍시다, 그냥. 갑오! 이렇게, 이런, 이런 글자가 있다게. 그럼 이 사주는 이걸 다 태워버린다, 태워버린다. 이런 사람 거의 돈이 없습니다. 거의 다. 거의 돈 없어. 돈 다 태워버려. 돈 버는 돈을 다 태워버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뭐라, 뭐라 하면 좋겠어. 땅에 묻어라! 그러지, 땅에다. 그래서 사주 보고 이런 얘기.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을 땅에 묻으라고 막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하고 조금만 또 재밌게 얘기하려다 보면 시간만 흘러가 버리니까 재밌는 것보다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신경이 많이 쓰여요. 벌써 이십이 분이 됐어. 한 일, 이 분 좀 더 해도 이제 괜찮긴 하는데 이왕이면 딱 십오 분을 맞추면 좋은데 항상 십칠 분, 막 십육 분 몇 분, 몇 초, 뭐 이렇게 십칠 분 이렇게 많이 돼 있더라고요. 얘기하다 보면 그래. 이렇게 딱 안 맞춰져. 지금도 딱 못 끝내겠어. 할 말이 많은데. 그래서 병원, 병화는 태양이다, 태양. 태양이다. 자, 물론 잠깐 마시고. 병화는 태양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다 살려줄게. 너를 해줄게. 애기가, 애기가 유치원 초등학생이 병화요. 그러면 그런 애기가 그런 식이라니까. 응? 너 도시락 안 싸갖고 왔어? 응, 내가 싸, 내가, 내 거 먹어, 내 거. 그러면, 그럼 너는, 아, 나는 뭐 이따 집에 가서 먹든지 하지. 이렇게 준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벗어주려는 생각이 많아. 거지를 보면, 병화는. 왜? 살려주게 태어났으니까 어디가 그래? 어, 일간이 그러지, 일간이. 일간. 지금 일간 위주로 많이 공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일간이 나간다 했잖아. 연, 월, 일시, 여가 병화가 있으면. 다른 데 병화 있어도 그런 성향이 있고. 그러니까 내가 제일 강하다는 거지. 그래서 병화라는 성향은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병화는 공부를 잘해서 훌륭한 사람 되면 대단하게 그런 기질이 강해. 근데 안 배웠어. 공부를 안 했어. 어? 근데 머리는 잘 돌아. <laughs> 큰 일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 좋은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사주를 자기가 깨우치면 돼. 그러니까 병화로 태어난 사람은 좀 많이 배우면 좋지요. 아까 이제 이, 이 병하고 저 갑하고는 약간 다르지. 갑은, 갑은 안 배워도 잘 알아.
안 배워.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냥 빨아들이는 성향이 있어. 왜? 이거 학자 성향이 있으니까. 학자 성향. 여기는 뭐가 있어? 지도자 성향이 있다. 말이 약간 다르잖아요. 이것도 지도자가 되겠지만 이건 학자, 이건 지도자. 약간 말이 뉘앙스 다르지요? 그러니까 병화로 된 사람은 일부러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 이 갑목은, 갑목은 학자니까 지가 잘났다 하니까 좀 자중해라 이런 말도 할 수 있고, 사주마다 좋은 것이 있고 나쁜 것이 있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 좋은 것만 있고 다 나쁜 거 그러잖아. 시간 다, 다 됐어. 그만합시다. 다음에는 또 정화에 대해서 또 이렇게 리얼하게 핵심만 또 하려고 그러는 거지. 핵심만 해야지 초보 때 많이 안 보여요. 자, 수고하셨습니다.